요즘 졸업식 분위기가 한창인데요. 내딸 꽃님이에서 열연 중인 꽃님이 진세연 양이 올해를 맞아서 고등학교 졸업을 했습니다. 이제는 소녀가 아니라 숙녀라고 불러도 될 것 같은데요. 진세연 씨의 졸업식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졸업 정말 너무 설레고요. 그리고 서운함이 없을 것 같았는데 막상 또 졸업하니까 너무 설레고.
내딸 꽃님이에서 꽃님이로 열연 중인 진세연이 많은 이들의 축하 속에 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지난 7일 서울 반포구에 위치한 세화여자고등학교 졸업식이 열렸는데요. 진세연은 드라마 촬영으로 바쁜 와중에도 친구들과 함께하는 졸업식을 위해 모교를 직접 찾았습니다. 졸업식 현장에서도 진세연의 인기는 대단했는데요.
마지막으로 같이 찍어.
세연이요? 너무 착하고 <laughs> 너무 착하고 이쁜 친구요. 완전 부러운 대상. 착하고 되게 성실하고 모든 수업시간마다 되게 성실하고요.
항상 이렇게 예쁘고 착하고 연예인인데도 착실하게 공부도 잘해서.
친구들의 많은 격려와 응원이 있어 진세연에게 세화여고는 안식처였다고 합니다.
선생님들이나 친구들이 되게 격려도 많이 해주고 응원도 많이 해줬기 때문에 저한테는 또 다른 안식처가 아니었을까. 네.
진세연이 모습을 드러내자 친구들의 카메라 세례도 쏟아졌는데요. 진세연에게 졸업하는 소감을 물어봤습니다.
졸업 정말 너무 설레고요. 그리고 서운함이 없을 것 같았는데 막상 또 졸업하니까 너무 설레고.
진세연은 친구들과 졸업사진도 같이 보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졸업하는 데 있어 아쉬움 또한 내비쳤습니다.
친구들이랑 많이 같이 못 있었고 수련회나 이런 데 자주 빠졌어서 그런 사진이나 추억이 많이 없는 게 아쉬워요.
이날 단정한 머리 스타일과 빨간 더플 코트를 입은 진세연. 이젠 소녀가 아니라 어엿한 숙녀의 모습이었는데요. 학교를 간다는 설렘에 전날 있었던 드라마 촬영도 힘들지 않았다고 하네요.
어제도 밤까지 촬영이 있었거든요. 정말 너무 기분 좋은 마음으로 촬영을 해가지고 추위도 다 없었던 것 같아요.
한편 올해 진세연이 졸업하는 세화여자고등학교는 얼짱 출신 스타들이 많이 배출된 것으로 유명한데요.
이미연. 졸업한 강민경.
동안 피부 종결자 이미연을 비롯해 매혹적인 가수 김완선과 여성 듀오 다비치의 멤버 강민경이 세화여고 출신인데요. 또한 손미나 전 아나운서와 포켓걸 이현지가 진세연의 선배로 알려졌습니다. 진세연이 뽑은 우리 학교 최고의 스타는 누구인지 들어봤는데요.
아무래도 이미연 선배님이 같은 연기를 하시고 그리고 선생님들이 많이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때도 정말 눈에 띄고 이쁜 학생이었다, 착하고. 그래서 저도 선배님의 뒤를 이어서 좋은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한편 진세연은 현재 인기리에 방송 중인 SBS 1일 드라마 내딸 꽃님이의 주인공 양꽃님 역을 맡아 열연 중인데요. 지난해 종영한 드라마 짝패에서는 동녀 한지혜의 아역으로 눈도장을 찍으며 첫 영화 데뷔작 화이트에서는 완벽한 호러퀸으로 얼굴을 알렸습니다. 지난해 생방송 스타뉴스와 인터뷰 당시 배우로서의 포부도 밝힌 바 있는데요.
일단 공부도 시간 나는 대로 틈틈이 계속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작품을 더 많이 해야 되긴 하니까 작품 쪽으로도 많이 하려고 하고 있고, 고3이 힘들더라고요, 정말로.
앞으로 연기자로서의 각오도 들어봤습니다.
제가 하지원 선배님을 생각하는 것처럼 제가 다른 사람의 꿈이 될 수 있는 게 저의 목표예요.
졸업식이 마무리되면서 마지막으로 부르는 교가 제창도 이어졌는데요. 졸업식이 끝나자 한없이 기뻐하는 진세연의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요.
저요? 네, 꽃이 없어요. <laughs> 아니요, 이따가 생길 거예요.
졸업장도 건네받고 친구들과 그동안 못 나눴던 담소를 나누는 진세연.
그냥 계속 촬영 때문에 가족들이랑 많이 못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하루는 계속 가족들이랑 같이 놀러 가고 싶어요. 오늘 뷔페 가서 맛있게 <laughs> 왕창 먹고 오겠습니다.
진세연은 이미 2011학년도 수시모집에서 중앙대학교 연극전공학과에 당당히 합격했는데요.
대학교에 대한 로망이 되게 컸어요. 정말 크고 대학교 입학하면 하루 종일 학교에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학기 초부터 이제 촬영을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서 그 로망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게 아쉬워요. 저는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성실한 대학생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진세연을 향해 친구들이 응원과 축하 메시지를 남겼는데요.
우리 사진 찍자. 네. 찍어줄까? 찍어줘. 일로와, 일로와.
우리 학교를 널리 더 알려줬으면 좋겠어. 세연아, 졸업 축하해. 세연아, 졸업 축하해. 우리 나중에도 연락하자. 졸업 축하해.
이어 진세연이 친구들에게 전하는 졸업 축하 인사도 있었습니다.
네, 또 우리가 벌써 졸업을 하고 대학도 입학을 하게 됐는데 앞으로도 계속 연락 자주 하고, 네, 그리고 언제 한번 여러 번 만났으면 좋겠다. 얘들아 축하해.
마지막으로 생방송 스타뉴스 시청자분들께 전하는 한마디도 잊지 않았는데요.
생방송 스타뉴스 시청자 여러분, 네, 진세연이었습니다. 제가 올해 졸업을 했는데요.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졸업장을 두 손에 들고 새 출발을 알린 진세연. 학교에서 배우고 익힌 지식들을 마음에 새기며 앞으로도 연예계에서 종횡무진 활동해 나가길 바라겠습니다.